모레 언제쯤 오세요?
오전.
월요일날 자기 퇴근할 때 와요.
나 오후 근무니까 오전에 오셔야 될 것 같은데.
아, 오후 근무가?
오전 가능해요?
아, 또 그걸 잡아줘야 돼요?
이제 이게 움직이면 좀 힘들게 내가 암놈을 살짝 잡아주는 거지.
음,
왜 머리 손 놔도 돼.
음,
애들이 처음에 하면 또 싫으라니까. 근데 뭐 잘 받쳐주네요.
음,
적기니까 그래.
음,
새끼 많이 녹여주려고.
안 맞으면 막 애들이 막 싫으라 그러거든. 적기가 아니면. 또 키 차이가 있잖아요. 암놈 순놈.
음,
그러니까 키를 받쳐주는 거야, 키를.
아, 우리 먼지가 크네.
우리 아저씨가. 암놈이 좀 순놈보다 크구만. <laughs>
근데 리아 새끼 잘 나요.
장이 길어서 새끼 한 최하 세네 마리는 들겠네.
깨깨깨 장난가지고. 장물 길다고 말해놓고.
아니, 아니니까. 그러면 되지 않아?
어찌하고 오셨어요? 이 집을 어떻게 알고 와?
아, 그냥 여기저기.
지나가시다 보셨어요?
예.
교배 안 붙여 우리 집 아인 몇 집 없어요.
아,
응?
교배 쑥놈이 없다고.
아, 이게 여수에 종견이 좋은 게 별로 없다고.
그 교배도 또 안 붙이고 붙일 때도 모르고.
아, 그 동물병원에 처음에 하니까 전화를 늘사랑 해보니까는 안 한다더라고.
예. 아, 그래. 아, 거기서는.
병원에서는 개가 없잖아요.
그러니까.
근데 거기 있으면 이제
네. 고객님들 개 소개해주고 막 그럴 것 같아요. 가정견.
음,
그니까요.
그러니까 가정견들은 혈통이 좋지가 않아요. 우리는 얘들을 사올 때 200, 300짜리 사오거든요. 좋은 혈통 받아서. 왜냐하면 좋은 씨앗이 나와주니까.
음.
안 그래,
원래 저 동물은 순놈이 혈통 좋은 것들은 더 비싸잖아요.
그렇죠.
종견놈들은.
또 주세요. 모레 이 시간대 오시면 되겠네요.
예.
야야, 새끼 잘 나와요, 정말 이뻐가지고.
엄청 이쁘게 나와요. 암놈도 뭐 그래 이쁘게 나와요.
어, 우리 먼지 떠는 거 봐, 그죠?
그동안 뽀뽀해주고 그러고 막. <laughs> 순놈이 암놈한테.
응? 먼지야. 먼지야. 아이고, 먼지 착하네. 순하고 착하네요, 애기가.
예, 소리.
진짜 순하고 착하더만.
예.